자, 그럼 이번엔 로그 함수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복소 로그 함수인데요. 정의를 먼저 봐야 되겠죠. 그죠? 자, 정의 4.1.2. 자, complex logarithm 이라고 되어 있죠. 복소 로그 함수. 저기 로그 g를 제가 저기 책에 나와 있는 기호 notation하고 조금 다르게 제가 바꿨습니다. 저는 좀 더 많은 책에서 사용하는 그런 표기로 좀 바꿨습니다. 그래서 복소 로그 함수를 로그 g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고요. 예, 그것을 사실은 multi-valued function입니다. 아, 요거는 조금 이따 말씀을 드리고, 아무튼 복소 로그 함수를 ln이라는 거는 우리가 고등학교 때 배운 자연 로그 함수고요. 실함수. 그리고 예, 절대값 g, 절대값 g는 실수죠. 그죠? 그러니까 0보다 같거나 큰 실수에 예, 자연 로그를 취한 거와 플러스 i의 요 g의 argument 평가, 이런 식으로 복소로그 함수를 정합니다. 네. 자, 이렇게 정하고 그리고 이 복소로그 함수의 정의역은 복소 평면 전체가 아니라 0을 제외한 게 예, 복소로그 함수의 정의역이 되겠습니다. 정의역은 이렇습니다. 이것도 왜 그런지 말씀을 좀 이따 드리죠. 자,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이 복소로그 함수를 예, 절대값 g의 크기를 r이라고 한다면 요 r로 대체를 할 수 있고요. Argument는 우리가 알듯이 세타로 바꿀 수 있죠. 그죠? 세타 플러스 2n파이 이런 식으로 argument는 다가 함수입니다. Multi-valued function, 한두 개가 아니죠. 무한개 있습니다. 그래서 세타 플러스 2파이 n의 n은 이렇게 예, 정수 형태로 무한대로 갑니다. 자, 그럼 왜 이렇게 정의를 했느냐? 자, 우리 실함수에서도 지수함수를 먼저 배우고 다음에 로그 함수를 배울 때 이제 로그 함수를 실함수 얘기입니다. 로그 함수는 exponential x 지수함수의 역함수로서 정의를 하죠. 여기서도 복소 로그 함수도 예, 복소 지수함수의 역함수로 한번 정의를 해보려고 합니다. 복소 지수함수는 다시 한번 좀 전에 했지만 복소 지수함수를 f라고 하면 복소수 전체에서 정의가 되는데 예, 치역은 0을 뺀 치역이 됩니다. 그쵸? 이게 g는 2g 이렇게 되죠. 왜냐하면 이 친구는 절대 0이 될 수 없으니까. 이게 복소 지수함수고, 그럼 복소 로그 함수는 복소 로그 함수는 이 함수의 역함수를 생각해 봅니다. 역함수. 요거를 하면 치역이 정의역이 되고 정의역이 치역이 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제 복소 로그 함수는 이렇게 요런 정의역을 갖습니다. 0을 제외한 정의역. 그리고 이거를 뭐라고 해야 되는데, 예를 들어 로그 g 이렇게 정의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요 관계에 따라서 지금 원래 복소 지수함수가 이런 형태인데, 이제 요거를 역함수로 만들려면, 역함수로 하려면 g와 w를 이렇게 바꾸죠. 우리 고등학교 때도 역함수 하면 x와 y를 바꾸듯이 바꿉니다. 그래서 이 w가 이렇게 바꿨으니까 그때 w가 역함수가 되게 될 겁니다. 그죠? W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찾냐면 요거 형태의 w를 찾자. 예, 이게 바로 요 친구가 되겠죠. 바꿨으니까. 자, 그러면 w가 어떤 형태인지 모르겠으나 일단 실수부와 허수부를 가진 아무튼 복소 형태겠죠. 그죠? 그죠? 복소 함수니까. 자, 이렇게 하면 요런 형태면 결국 U와 V를 찾으면 됩니다. V를 찾으면 W를 찾을 수 있는 거죠. 자, G가 EW라고 했으니까, 자, W가 위에서 U 플러스 IV라고 UV를 찾아야 됩니다. 그죠? 그러면 E의 U랑 E의 IV 이렇게 될 거고, 다시 쓰면 코사인 V 플러스 I 사인 V 이런 형태입니다. 자, 요렇게 되기 때문에 여기서 첫 번째 이 W라는 복소수의 크기가 뭔지 한번 보죠. 크기는 자, 절대값 EW는 형태가 될 거고, 근데 그게 G와 같으니까 절대값 G가 될 거고, 근데 예, 복소수의 크기는 여기가 크기고 이쪽이 편각에 해당하는 부분이죠. 그죠? 크기는 요겁니다. 크기. 이 U가 크기가 되겠네요. 네. 요거로부터 U라는 거는 여기 보면 둘 다 좌변 실수, 우변 실수입니다. 그죠? U는 이제 실수 실수니까 우리 고등학교 때 배운 그 자연로그 함수에 이렇게 쓸 수 있죠. 여기는 ln은 로그 실함수입니다.
자, 이거를 1번이라고 하고요. 두 번째, EW의 편각을 한번 볼까요? 편각. 편각은 argument EW로 쓸 수 있겠죠. 그죠? 그런 거는 argument 물론 G가 될 거고요. 예, 여기 이렇게 썼으니까. 자, 이게 이 복소수의 argument는 이 부분이죠. 그죠? V죠. V. argument는 바로 V입니다. 됐죠? 자, 요걸 두 번째로 쓰고, 자, 그러면 예, 여기 있는 역함수라는 거는 지금 W가 되겠죠. 여기 위에 있는 요 W가 지수함수 역함수죠. 그 역함수를 이렇게 썼고, 그거를 로그 G라고 하자라고 했는데, 그게 바로 W가 U 플러스 IV라고, W가 U 플러스 IV라고 했죠. 그죠? 그러니까 U는 여기서 ln G고 I, V는 요거 argument죠. 그죠? argument G. 이렇게 해서 요런 정의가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요만큼이 자, 복소 로그 함수의 정의가 나옵니다. 네, 괜찮죠? 자, 근데 제가 방 위에서 복소 지수 함수 할 때 이렇게 한번 그렸었죠. 복소 지수 함수가 EG가 0을 뺀 여기로 대응이 되는데, 하나가 이 친구 대응되면 2파이 i만큼 차이 나는 이 친구도 똑같이 대응된다 그랬죠. 또 2파이 i만큼 차이 난 친구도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이게 역함수가 복소 로그 함수일 텐데 하나가 무한히 많은 걸로 대응이 됩니다. 그래서 이 친구를 multi-valued function 다가 함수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 multi-valued function. 네, 괜찮죠. 그리고 이 로그 g의 정의역을 왜 이렇게 0을 빼고 했는지도 예, 복소 지수함수의 역함수로 뒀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이해를 하실 수가 있겠죠. 그쵸? 자, 뭐 괜찮게 정의를 한 것 같죠. 네. 네, 다음은 예제 3번을 통해서 로그 함수를 한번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solving exponential equation이라고 해서 지수 방정식을 푸는데 예, 사실 로그 함수를 사용을 하면 됩니다. 자, A번 한번 볼까요? 자, A번은 앞에서 본 것처럼 이렇게 된 형태죠. 그죠? 지수함수의 역함수 W와 G를 바꾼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네, 이거는 어떻게 구하냐 하면 로그 이 w라는 거는 로그의 g인데 g가 지금 i죠. 그죠? 요거를 구하라는 겁니다. 근데 복소 로그 함수의 정의에 따라서 ln i의 절대값 플러스 i argument i 이렇게 되죠. 근데 이 친구는 이 절대값이 1이니까 0이 되고, 자, i는 뭐죠? 허수축, 양의 허수축에 있죠. 그죠? 2분의 파이. 그래서 i에 여기에 2분의 파이만 되는 게 아니라 플러스 2n 파이 또는 2k 파이 이런 형태죠. 예, 무수히 많습니다. 자, 이렇게 풀어봤고요. 또 B번도 한번 볼까요? 예, 이 W라는 거는 로그 1 플러스 i와 같습니다. 그죠? 그러면 이거는 복소니까 ln 1 플러스 i의 크기와 플러스 i의 argument, 1 플러스 i의 argument를 해보죠. 자, 1 플러스 i의 크기, 예, 루트 2죠. 그죠? Ln 루트 2 플러스 요 argument는 1,1이니까 4분의 파이입니다. 그죠? 4분의 파이고 이것만 되는 게 아니라 2k 파이 요렇게 됩니다. 자, 괜찮죠? 자, 다가함수입니다. k는 여기서 뭐 0 아니면은 k가 이렇게 보죠. K는 정수 이렇게, 여기도 k는 정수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도 보면 w라는 거는 로그 마이너스 2, 로그에 마이너스 2가 들어가네요. 네, 복소 로그에서는 음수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고 이거는 ln의 마이너스 2의 절대값 플러스 argument 마이너스 2 이렇게 되죠. 절대값이니까 그냥 ln2 이렇게 되고 플러스 마이너스 2는 실수축의 왼쪽이죠. 파이죠, 파이. 그죠? argument는 편각은 파이고 근데 2k 파이만큼 많습니다. 네, 요렇게 요런 로그라는 이 지수함수, 역함수를 이용해서 함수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